Good morning, my friends. 오늘은 4월 29일 월요일입니다. 이 아침에 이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 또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. 조금 늦었지만, 네. 오늘 제가 묵상한 하나님 말씀은 욥기의 마지막 장인 42장입니다. 욥기 마지막 장을 읽은 후에 거기에 욥기의 그 결론이 나오는데요. 첫째로 욥이 회개를 합니다. 자기의 모든 삶을 회개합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는 욥을 기쁘게 받으십니다. 그리고 그 후에는 욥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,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욥을 전보다도 더 2배나 되는 크게 축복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 축복받은 욥은 딸들에게 모든 그 기업을 남겨주셨는데 아들들에게 넘겨주실 것 같은 그런 기업을 딸들에게 다 넘겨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는 140년, 자기의 나이가 다 차서 140년간을 살다가 죽었습니다. 이것이 오늘 욥기 42장의 결론이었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태어난 후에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욥이 회개한 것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을 내 스스로 잘나서 잘 산 줄 알았던 그것을 회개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. 그때 하나님께서는 더 우리들과 우리 자식들에게 계속 만배나 축복해 주시는 약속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신약성경은 제가 로마서 8장을 읽었는데 그 로마서 8장 14절과 17절 말씀 또 8장 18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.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은 사람 곧 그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. 다음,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. 그 다음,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. 여기에서 볼 때 먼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어 주십니다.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무조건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꼭 고난을 통과해서 영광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나 그 고난은 그 장차 올 그런 그 영광과 장차 나타날 그 영광과 비교할 때는 아무렇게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장차 나타날 그 영광이라는 것은 어떠한 영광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고 하는 그러한 영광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을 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자식으로서 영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
그래서 저는 오늘 복음성가 72장 나의 모습 나의 소유, 이것을 그대로 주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이 찬송을 부르고 싶습니다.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. 아픈 마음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흘리 받아주소서. 나의 생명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소서. 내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. 나를 받아 주소서. 어제 일과 내일 일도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. 나의 소망, 나의 계획, 내 손과 마음 받아 주소서. 나의 생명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여 주소서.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위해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. 나의 가진 이 모든 것들을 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었네. 몸밖에 드릴 것이 없으니 내 삶을 받아 주소서. 이렇게 성경을, 아니, 찬양을 복음성가 72장을 부른다고 부르는데 그냥 고개도 틀리고 엉터리로 불렀습니다. 그러나 이 가사를 들으시고 온전치 못한 예 찬송을 통해서도 제 마음을 드리는 이 마음을 받아주신 줄 저는 믿고 감사하며 여러분 앞에 이 유튜브를 드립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 축복 속에서 여러분 하루를 잘 살기를 기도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할렐루야.